표계산만 하지 말고 시대의 변화를 쫓아갑시다. 지난주 이재명 정부와 더불어민주당이 대형마트 새벽 배송 금지 폐지를 발표했지만 소상공인 단체가 반발하자 보완이 필요하다면서 한 발 물러났습니다. 표 계산하느라 본격 추진 시기를 지방선거 이후로 잡았습니다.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였습니다. 얼마 전까지만 해도 대형마트 규제 강화를 외친 민주당답습니다. 그런데 더 어이없는 건 국민의힘입니다. 어제 장동혁 대표는 전통시장을 찾아가 대형마트 규제 완화에 대해 부정적인 의견을 피력했습니다. 지난 윤석열 정부는 대형마트 의무 휴업 폐지를 규제개혁 일 호 과제로 선정한 바 있습니다. 정부 출범 직후 시행한 국민 제안에서 일 위를 기록했기 때문입니다. 하지만 다수당인 민주당과 소상공인 단체의 반대에 부딪혀 제대로 추진조차 하지 못했습니다. 이제는 민주당이 입장을 바꿔 대형마트 규제 완화를 추진하겠다고 하는데도 환영하고 협조하지는 못할 망정 초를 치려는 것 같습니다. 반대를 위한 반대라고밖에 볼 수 없습니다. 대형마트 규제는 전통시장 보호를 이유로 시행됐지만 쿠팡 등 이커머스가 활성화되면서 전통시장 보호 효과는 사라진 지 오래입니다. 오히려 최근에는 대형마트와 근처 전통시장이 공생관계에 있다는 연구 결과마저 나오고 있습니다. 산업연구원 보고서에 따르면 대형마트 의무 휴업일을 주중으로 바꾼 대구와 청주의 마트 주변 상권에서 주말 평균 매출이 삼 점 일 퍼센트 증가했다고 합니다. 오프라인 쇼핑을 늘리는 것 자체가 중요해진 상황입니다. 또한 대형마트의 새벽 배송을 허용한다고 해도 의무 휴업 규제를 없애지 않으면 그 효과는 반감됩니다. 어느 소비자가 쿠팡을 놔두고 일 년에 스물네 번 휴업하는 새벽 배송을 이용하려 하겠습니까? 기성 양당이 전략적 표 계산만 할 때 개혁신당은 시대 변화에 역행하는 비합리적 규제를 철폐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. 개혁신당은 대형마트 새벽 배송 허용에 더해 대형마트 의무 휴업 폐지를 추진합니다.